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이번 PNAS 논문 출판 정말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널명이 PNAS, 저는 신입생한테는 조금 생소한 이름인데 어떤 저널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PNAS는 이제 미국 국립과학원이라고 이제 저명한 과학자들이 이제 회원으로 있는 건데 거기에서 이제 창간한 저널인데 예전에 네이처 자매지가 없을 때는 이제 네이처 사이언스 다음으로 이제 우리 지구과학에서 가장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저널이었고, 최근에 내가 살펴보니까 PNAS 저널이 그러니까 네이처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citation 되는 그런 저널이라고 하더라고.
음, 음. 아, 그렇군요. 이번 논문을 쓰신 분은 토모키 박사님이신데 제가 알기로 토모키 박사님은 일본에서 오셨는데 어떻게 우리 연구실에 합류하게 되신 건가요?
우리가 오래전부터 이제 동경대랑 이제 학생들끼리 이제 워크샵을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중단되다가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토모키 박사가 이제 와서 이제 발표를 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랑 이제 좀 친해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세미나를 한번 더 부르자.
음,
그래서 우리가 그때는 포항에 있었는데 포항으로 데려와 가지고 이제 세미나를 했는데 그때 이제 졸업을 했으니까 포닥으로 와야 되지 않냐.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와라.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오게 된 거죠. 네.
음. 저도 얼른 연구를 빨리 해서 그런 워크샵에 빨리 참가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논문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게요. 이 논문의 핵심 발견이 무엇인가요?
이번 논문의 핵심은 엘니뇨 주기에 대한 건데, 보통 우리가 이제 지구 온난화가 되면은 엘니뇨 주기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기본적으로 지구 온난화가 된다 해서 엘니뇨 주기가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게 대부분의 연구였는데, 이번 연구에서는 그래서 지구 온난화가 되다가 기후변화 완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를 줄이게 되면 줄이자마자 갑자기 이 엘니뇨의 주기가 짧아진다.
음,
이게 핵심 발견이라고 할 수 있지.
엘니뇨 <laughs> 주기는 어떻게 결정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엘니뇨 이제 주기가 결정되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엘니뇨 패턴인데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엘니뇨 패턴이 서쪽으로 이동하면은 주기가 짧아지고, 그 다음에 엘니뇨 패턴 중에서 남북 간의 간격이 좁아지면은 엘니뇨 주기가 짧아진다.
음, 음, 아,
이런 이제 연구 결과가 있는데, 우리 연구에서는 이 두 번째 효과, 그러니까 엘니뇨 패턴이 좁아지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발견했지.
그러면 결국 엘니뇨의 동서, 남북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핵심적인 이 패턴이 바뀌신 게 혹시 어떤 이유 때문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엘니뇨가 이제 엘니뇨의 그 패턴이 적도 쪽으로 좀 집중되어 있으면 엘니뇨 주기가 짧아지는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ITCZ가 북쪽에 있기 때문에 엘니뇨 패턴이 남북으로 좀 넓단 말이지.
네.
근데 기후변화 완화가 되면은 ITCZ가 적도 쪽으로 오면서 엘니뇨의 패턴이 적도에 집중되면서 그래서 이제 엘니뇨 주기가 갑자기 짧아지게 되는 거지.
이 내용 제가 듣다 보니까 2011년에 나오신 교수님의 논문 얘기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엘니뇨에서 ITCZ가 남쪽으로 이동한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이제 완화를 시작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감소하니까 그럼 ITCZ가 이제 shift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북대서양의 자오면순환이라는 A막이 약화되면서 북반구는 차가워지고 그 다음에 남극해에 깊숙이 쌓여있던 열이 방출되면서 남극해에 워밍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북반구는 차고 남반구는 따뜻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ITCZ가 따뜻한 반구, 그러니까 남쪽으로 하강돼서 적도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엘니뇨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지.
아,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의 쉬운 설명 덕분에 제가 조금 더 엘니뇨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엘니뇨의 주기가 바뀌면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는 것인가요?
그러니까 엘니뇨 주기가 짧아지면 엘니뇨가 더 자주 발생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엘니뇨에 대한 피해가 우리한테 더 자주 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사실은 이제 원래 이 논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이상기후가 많이 발생하면 경제적 효과가 있는데 그 경제적 효과를 이제 담았단 말이지.
네.
담았는데 이제 저널 리뷰어가 이건 좀 dynamics하고 좀 먼 거다. 그래서 그 결과를 빼라. 그래가지고 이번에 출판된 논문에서는 그 결과를 뺀 자료가 있지. 예.
아, 네. 그럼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논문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딱 한마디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게 이 논문이 이제 엘니뇨에 관한 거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의미는 뭐냐면 기후변화 완화가 돼서 CO2가 이제 줄어들게 되면은 어떤 우리 기후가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기후가 바뀌는 게 굉장히 복잡한 상호작용에 의해서 바뀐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논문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보면은 기후 완화가 되면은 A막이 바뀌고 그 다음에 남극해가 바뀌고 그것 때문에 ITCZ가 바뀌고 그것 때문에 엘니뇨가 바뀌고 그래서 그걸로 발생한 전지구적인 이상기후도 바뀌고 굉장히 우리 기후 시스템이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기후변화를 완화함으로써 여러 가지 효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연구라고 할 수 있지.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한번 불러볼까요?
토모키 박사님의 논문에 뭐 그렇게 큰 기여는 하지 않았지만 인터뷰할 기회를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엔소의 경제 손실에 대해서도 이제 분석이 진행이 되었는데, 저희는 이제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참고해서 이 논문의 엔소 빈도 변화에 따른 이제 경제적 손실을 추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제 CO2가 상승하면서 엔소의 빈도, 강도, 그리고 이제 teleconnection에 의한 누적 경제 성장률 변화가 그 초기 조건에 비해 약 50% 정도 감소를 하고, 그 CO2를 감소시키더라도 천천히 회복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 논문의 핵심인 엔소의 빈도 증가는 강도 및 teleconnection에 의한 영향보다 월등히 크게 나타나서 기후 완화 시나리오에서 엔소의 발생 빈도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